아, 예. 인천 서구갑의 더불어민주당의 김교흥 의원입니다. 어, 우리 장관님과 우리 국토부 공직자 여러분들 국정감사 준비하느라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장관님, 그 인천시가요, 어, 십사 일 날, 이번 십사 일 날 국토부에 제출한 지티엑스 D 노선에 대해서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어, 용역을 해서 한 축은 인천국제공항에서 청라가정작전을 거치고 한 축은 김포 통진에서 검단 계양을 거쳐서 두 개의 노선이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화면을 보듯이 이렇게 만나서 구로 사당, 강남 삼성 잠실을 지나서 강동 하남으로 연결되는 노선입니다. 아, 작년 시월 달에 우리 장관님께서 어, 이 어, 지티엑스 에이비씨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어, 그 정도 되면 이제 앞으로 어, 우리 수도권 인구의 칠십칠 퍼센트의 급행열차의 급행철도의 수혜 지역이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게 지금 우리가 지티엑스가 보면은 남북 측으로 이제 주로 돼 있기 때문에 우리 장관님께서 서부권 쪽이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네. 네네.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한 축은 인천국제공항이 이제 지금 현재도 여객수가 아, 칠천만 명을 작년에 넘어섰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활주로가 되면 일억 명이 넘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 두바이하고 암스테르담에 이어서 세계 삼 대 공항으로 발돋움을 하는데, 사실은 지금 인천국제공항에서 서울로 가는 철도는 공항철도 하나인데, 이 공항철도는 아, 사실은 공항 전용 철도지 공항에서 수도권과 서울의 중심부를 거치는 철도는 아니고, 이게 전용 철도, 어, 급행철도일 때는 일 인당 구천 원의 요금을 받아요. 그러니까 서민들이 이렇게 수시로 이용하기는 쉽지 않은 구조다. 아, 외국의 사례를 보더라도 아, 런던의 히드로 공항이라든가 아, 스키폴 공항, 또 파리의 드골 공항, 상하이 푸동 공항 이런 것들이 다 아, 이 공항과 그 수도의 에, 도심을 이렇게 에, 관통하는 고속기능의 철도를 갖고 있는데요. 장관님, 이 노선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예, 저희가 지티엑스-D라는 얘기는 아직까지 한 번도 한 적이 없고요.
서북부 철도인데 편의상.
예, 서북부 광역 급행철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음. 네.
어, 이게 제안하신 그 노선에 대해서는 저희가 사 차 철도망 계획을 지금 수립 중에 있으니까 어, 수요라든가 뭐 재정 비용이라든가 사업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어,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장관님 좋은 말씀이신데, 이게 이제 어, 지티엑스 에이비씨가 총 사업비가 십오조 정도 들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네, 네.
예, 근데 이제 이 지티엑스 D 편의상 여기는 어, 양축을 가더라도 십조예요.
네, 예.
그리고 민자로 했을 경우에는 삼조 육천억 정도의 아, 예산이 들고 또 비씨 값도 어, 잘 나와서 이게 에, 예타에 고민을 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고, 어, 또 하나는 중요한 게 이제 아, 지금 우리가 서울의 지하철 이 호선 같은 경우에도 어, 구로에서 잠실까지가 굉장히 이 호선이 혼잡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 도심을 통과하는 노선이고 또 대개 보면 이게 이제 강남권을 가니까 강남도 집값을 부추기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아, 영국의 크로스레일의 상황을 보면, 아, 영국의 그 악명 높은 그 도심지를 분산시키는 정책을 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노선의 양축을 보면 영종신도시, 청라신도시, 가정신도시, 또 저쪽 축에는 김포신도시와 검단신도시, 계양신도시, 오히려 서울의 동부권의 인구를 분산시킬 수 있는 이 부분을 우리가 함께 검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관님 말씀대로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드시 이것이 포함될 수 있게끔 장관님 각별한 검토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검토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국토부와 기재부와 행자부가 공동으로 아마 아, 시뮬레이션을 한 것 같아요. 뭐냐면 부동산 투자 수익률을 한번 아, 검토를 해보자 해서 했더니만 아, 칠일공 대책 어, 모두가 시행되는 이십일 년도 유월 일일 이후에 에, 부동산이 일 가구 이 주택을 가졌을 경우에 하나의 사례로 아, 조정지역 이십억짜리 주택을 십억은 전세로 끼고 일 가구 이 주택의 경우를 한번 아, 시뮬레이션을 한 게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은 수익률이 영 점 구팔 퍼센트로 급감하는 걸로 아, 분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연간 십 퍼센트 상승을 가정하고 십 년을 보유하면 매매 차익이 삼십이억 정도가 아, 발생을 하는데 종전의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를 모두 합치면 십이억 정도 되는데 칠일공 대책 이후에 어, 세가 더 어, 많이 부과되면서 약 삼십일억 원 정도의 세금으로 낸다. 이렇게 되면 결국은 영 점 구 퍼센트의 수익률밖에 되지 않는다. 아, 이거를 어, 삼 개 부처에서 시뮬레이션을 했는데 어, 저는 참 좋습니다. 그러면 어, 연간 수익률이 영 점 구 퍼센트라고 한다라면 아무리 지금 저금리 기조라고 하더라도 집으로 투자를 할 유인책은 아니다. 이렇게 보지 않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장관님?
어, 저희 칠사 대책의 세제 개편이 상당 부분의 투자 수익을 환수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변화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거는 부처 국토부에서 이거는 어, 시뮬레이션을 한 거예요, 장관님 이게.
네네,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여쭤보고 싶은 것은 이것이 사실대로 진행이 된다면 아, 지금 이 엘티브이를 통해서 대출을 좀 규제를 좀 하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어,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기저로 한다면 엘티브이 규제가 너무 과도한 규제를 해버리면 실제로 내 집을 마련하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어, 굉장히 어려움이 따르게 돼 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원도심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집을 마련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는 더더욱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엘티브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쯤은 고민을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제가 대정부 질의 때 장관님께도 말씀해서 좀 완화했다고 하시지만 제가 보니까 제가 보니까 이게 그렇게 완화가 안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보충 질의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변하실 거 있으신가요?
아, 이따가 질문하시면 하겠습니다.
네. 아, 따로? 예, 그러시죠.
예, 예.
질의하시겠습니다.
예, 그 오전에 질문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 세가 이제 부담이 더 강화되면서 수익률을 영 점 구 퍼센트로 된다. 이게 이제 어, 국토부와 기재부와 이렇게 행정안전부 이렇게 해서 어, 시뮬레이션을 돌렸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엘티브이를 그렇게 규제할 필요는 없다. 실수요자들에게는 좀 완화를 해야 된다. 이래서 어, 국토부에서 지난번에 엘티브이 십 퍼센트 완화, 아, 이거를 어, 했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엘티브이 우대 혜택을 받은 사람들의 비율을 어, 국토부에 요청했는데 국토부는 아직 이 자료가 안 돼서 금융위원회에서 자료를 받아갖고 해보니까 이천이십 년에서 일월에서 유월까지 어, 약 사 퍼센트밖에 우대를 못 받아요. 어, 대출 비율이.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좀 현실성 있게 좀 가져야 되겠다. 왜냐하면 서울의 아파트 평균 가격이 십억인데 어, 지금 이 우대는 오억에서 육억 이렇게 해서 해놨잖아요. 이것뿐만 아니라 어, 부부 합산도 천만 원 올랐지만 그것도 또 잘, 에, 현실적으로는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관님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어, 이걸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칠일공 대책 이후에는 얼마나 또 됐는지 국토부에서 분석을 좀 하셔서 자료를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의원님께서 이제 엘티브이 규-, 엘티브이를 좀 노-, 높여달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
그런데, 어, 그 엘티브이 우대를 받아서, 어, 하는 그런 것들이 아까 사 퍼센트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거 이외에도, 어, 디딤돌 대출이나 보금자리론을 정책금융을 이연한 것을 보면요.
예. 음, 그, 그것도 완화한 것도 알고 있어요. 예, 예.
이게 그 전년 동기 대비 세 배 정도가 늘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팔월에는 또 가계대출 증가가 무려 십사조 원 정도나 돼가지고 역대 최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저금리 상황에서 이러한 대출의 증가가 집값 상승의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도 맞고, 또 오이시디에서는 이런 자본의 부동산 시장 집중으로 인한 한국의 금융안정 리스크에 유의할 필요가 있다 이런 지적들도 있어서 이런 추가적인, 음, 지원 기준 완화 문제에 대해서는 종합적인 고려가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음. 좀 고려를 좀 하셔야 될 게, 예를 들면 원도심 같은 경우에 있잖아요.
네네.
어, 그거를 요번에 이제 규제를 할 때 동별로 한 게 아니라 구 단위 또는 시 단위로 다 묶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거기에 실소유를 하려고 하는 분들의 제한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네. 예. 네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같이 해서 정말로 투기 지역인가 또는 투기 과열 지역인가 조정 지역은 동별로 묶을 필요가 있다. 지금 법안도 꽤 많이 올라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박선호 일 차관도 어, 우리 법안 심사 소위까지는 대책도 마련하고 십이월까지도 어, 해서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부분 한번 심도 있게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종합적으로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지금 인천의 경인고속도로를 인천대로로 해가지고 이제 고속도로 일반도로화를 해주셨는데, 여기를 이제 이 대도시권 도, 교통 혼잡도로 이제 개선 작업을 이제 제사 차가 이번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이걸 보면은 그동안에 부산이 열한 건, 대구가 열 건, 울산 여덟 건, 광주 대전이 일곱 건, 인천은 이제 두 건밖에 되질 않아요. 근데 인구 증가율과 도로 혼잡이 어느 도시보다도 어, 광역시 중에서 어, 이, 이, 이 위를 가고 있는 그 굉장히 혼잡 지역이 많은데, 이 부분은 이제 국토부에서 지금까지는 잘 해주고 계신데, 이걸 장관님께서도 좀 아셔서 어, 인천은 인천 나름대로 교통 개선 사업도 하고 어, 도로 단절 구간도 해소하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인천대로 여기를 공원화와 도시 재생 뉴딜 이게 함께해서 어, 교통과 환경이 어우러질 수 있는 걸로 바꾸고 지하도를 팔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제사 차 대도시권 교, 교통혼잡도로로 어, 지정이 될 수 있게끔 어, 장관님께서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십사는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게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하고 지금 연계되어 있는 사업인데요.
예, 예, 예.
지금 저희가 어, 이, 이, 문제, 이, 이 사업은 사 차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개선 사업 수립을 위한 연구 용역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그때 포함해서 어, 검토할지 예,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장관님께서 좀 각별히 좀 신경을 써주십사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예. 네네. 네네.
그다음에 이 하준이법 있잖아요. 이 하준이법이 지금 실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실제로
네네. 네, 예. 예. 어, 지금 네네. 예, 지금 뭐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십삼, 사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어, 지방자치단체들을 독려해서 어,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챙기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성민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